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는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고요. 예수님께서 이제 영광을 얻을 때가 오셨다, 왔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어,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영광을 받은 때 어, 최고의 순간이라고 할까요? 그런 순간이 언제였습니까? 우리가 뭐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뭐 좋은 학교에 들어간다든지 <clears throat> 취직을 한다든지 어떤 뭐 사업이든 일이든 좋은 성과를 거둔다든지 아니면 뭐 자녀가 잘 돼가 자랑스럽다든지 뭐 대부분 그럴 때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른 사람들이 존경하고 인정하고 부러워할 만한 일이 있을 때 아마 그때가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영광 받을 때일 것입니다. 근데 이런 우리의 관점으로 오늘 말씀 보면 오늘 본문의 상황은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순간이라고 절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때라고 말씀하신 그때는 바로 뭐냐 하면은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는 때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 삼십삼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다 내용을 결론이죠. 말씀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예수님 어떠한 죽음으로 죽으셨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그때 어떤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다 거기 모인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조롱하고 무시하고 그랬습니다. 제자들, 심지어 제자들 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골고다 언덕에 주님 혼자 외롭게 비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계셨습니다. 어떻게 그런 모습을 생애 최고의 순간 영광을 받으시는 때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마 우리가 우리의 생각으로 볼 때 주님 영광 받으신 때는 기도에서 귀신이나 병이 떠나갔을 때, 바람과 바다를 말씀으로 잔잔하게 하셨을 때, 뭐 그런 기적을 일으키시는 때가 우리가 생각하는 주님 영광 받으신 때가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최고의 순간과 주님이 생각하시는 최고의 순간이 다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음성입니다. 우리의 생각, 사람이 생각하는 영광의 순간은 사람에게 영광을 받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주님이 생각하는 영광의 순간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받는 순간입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구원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영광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떤 영광을 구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주는 영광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을 사모하고 바라고 있습니까? 또 우리가 진정으로 구해야 될 것은 누가 주는 영광입니까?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영광을 구해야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구해야 됩니다. 신앙을 떠나서도요, 사람이 주는 영광은 헛된 영광입니다. 전 대통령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대통령이 다 당선될 때 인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제일 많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는 겁니다. 대통령이 끝날 때는 어떻습니까? 그 인기가 다 없어집니다. 그때 우리나라에 제일 욕을 많이 먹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끝나고 나면 감옥도 가고 뭐 아들도 잘못되고 불행한 일도 있고. 참 사람이 주는 영광이라고 참 헛된 거구나, 그런 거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사람이 주는 영광은요, 시들죠. 하나님 주시는 영광은 영원합니다. 그 영광 속에 구원도 있고, 그 영광 속에 은혜도 있고, 그 영광 속에 축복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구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 주시는 영광을 얻을 수 있을까요? 너무나 명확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진 건 다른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신 미션이잖아요. 하나님 뜻을 이룬 거거든요. 하나님 뜻을 이루는 순간이 하나님 주신 영광을 받는 순간입니다. 예수님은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셨어요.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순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받는 순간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로사 팍스라고 하는 여, 여성 얘기인데, 로사 팍스는 어, 흑인 여성이고 아주 그 가난하고 배우지 못한 무식한 여성이에요. 이 여성이 한참 일할 때는 어, 미국의 흑인과 백인의 갈등이 지금보다 훨씬 심했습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도 앞쪽은 다 백인 자리이고요, 뒤쪽은 흑인 자리예요. 예, 로사 팍스가 일을 마치고 흑인 자리 제일 앞에 앉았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백인이 많이 탔어요. 그러니까 백인 두세 명이 서 있으니까 기사가 흑인 앞에 있는 흑인들을 다 뒤로 물렸습니다. 백인 앉아야 되니까. 그 흑인들을 뭐 주섬주섬 뒤로 갔죠. 그런데 로사 팍스 뒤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을, 교회에서 들은 말씀이 있었어요. 모든 생명은 하나님 앞에서 다 귀하다고 하는 하나님 말씀이 로사 팍스 마음속에 있었어요. 그 말씀을 믿고 그냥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경찰에 잡혀갔다가 저녁에 풀려납니다. 참 용기 있는 행동이죠. 로사 팍스 용기 있는 행동을 보고 감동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님입니다. 그 가난하고 무식한 여인의 용기를 보고 부끄럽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흑인 인권운동에 앞장을 섭니다. 근데 마틴 루터 킹 목사님 보고 감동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폴란드의 공산정권에 대항해서 자유노조 운동을 했던 레흐 바웬사입니다. 그는 그를 나중에 노벨상을 받았는데 회고록 보면 킹 목사의 용기를 보고 내가 용기 얻었다고 썼어요. 근데 그 레흐 바웬사를 보고 또 감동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러시아 공산주의와 싸웠던 첫 번째 대통령이죠. 보리스 옐친입니다. 그가 기자회견에서 나는 바웬사를 보고 이렇게 할 힘을 얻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슬러 가보면은 옐친, 바웬사, 킹, 마지막에는 로사 팍스라고 하는 이 가난하고 무식한 흑인 여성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가 그녀가 있었기 때문에 킹도 있는 거고 바웬사도 있는 거고 옐친도 있는 거예요. 그 덕분에 미국의 흑인의 인권이 신장되고 폴란드, 러시아의 민주주의가 살아나고 그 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생명을 구했겠습니까? 물론 로사 팍스는 그때는 그걸 몰랐겠죠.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겠죠. 다만 그가 그 순간 한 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하는 걸 믿은 거죠. 그리고 말씀을 따라 결정하고 말씀을 따라 산 겁니다. 그랬더니 많은 사람이 사는 역사가 있었잖아요. 저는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생각해요. 주님의 십자가, 하나님 말씀에 예수님 십자가 지셨잖아요. 그 십자가로 인해서 모든 인류가 구원받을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죠. 하나님의 영광이 주님께 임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뭐 크고 대단한 일을 하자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자는 겁니다. 그럴 때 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나를 통해 이 로사 팍스처럼 다른 사람이 영원히 살고 가정과 우리의 삶의 지경이 좋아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주실 영광을 바라보고 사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죽어야 됩니다. 내려놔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한 구절로 한다면 이십삼 절일 거예요. 메시지 한 절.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밀알이 땅에 죽어 떨어져 죽어 썩어, 썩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죠. 하지만 안 썩고 안 죽고 그대로 있으면 그 한 알 그대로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죽이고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다른 영혼을 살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죽지 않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뜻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죠. 근데 만드신 거 보면 다른 점이 많아요. 먼저 만드신 시기가 다르죠. 누구를 먼저 만드셨나요, 하나님이요? 남자를 먼저 만드셨죠. 그 다음 여자를 만드셨어요. 만드신 재료도 다르죠. 남자는 뭘로 만드셨어요? 흙으로. 여자는 뭘로 만드셨어요? 갈비뼈로. 여자는 본차이나예요. 그러니까는 이 재질을 놓고 보면. 그래서 귀한 것 같아요. 달라요. 이게 하나님 뜻이에요. 그럼 다른 걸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게 하나님 뜻을 이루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부모와 자녀가 몇 촌이에요? 일 촌이에요. 이 촌은 한 마디거든요. 삼 점 공삼 센티미터 마디. 이만큼의 거리를 하나님 두게 하셨다고요. 이게 하나님 뜻이에요. 이 거리를 무시하고 너무 멀어지면 안 되는 거죠. 자식이 부모를 멀리하면 되겠습니까? 그건 죄죠. 반대로 마찬가지예요. 그, 자, 그 거리를 무시해서도 안 돼요. 부모가 자식의 인생을 자기 뜻대로 흔들어대는 건 안 되는 거잖아요. 제가 며칠 전에 제 아는 선배 목사님하고 아니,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그 선배 목사님의 친구 목사님의 어머님이 돌아가셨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물론 어머니 돌아가 슬프죠. 슬프면서 동시에 해방감도 느낀다 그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어머니가 굉장히 강한 분인 거죠. 인격적으로도 강하고 신앙적으로도 강해요. 너무 강하니까 아들의 목회까지도 막 좌지우지할 정도로 너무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거기에 제 친구 선배님이 오십 대 중반이 넘었으니까 그분도 그런 거 같지 않겠어요? 친구니까. 오십 대 중반이 넘도록 어머니의 어떤 영향력 아래 짓눌려 사는 거예요. 물론 어머니는 내 아들이 내 말 잘 듣는 착한 아들이라고 생각했겠죠. 어머니 내 말 잘 들으니까 아들이. 하지만 아들은 달랐던 거예요. 아들은 그 어머니에게 영적으로도 짓눌려 있었던 거예요. 자식을 내 생활 틀 속에 가두어두면 안 되죠. 거리를 유지해야 됩니다. 멀어져도 안 되는 거고 무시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거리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돼요? 어렵잖아요. 내가 죽어야 되는 거죠. 집착을 내려놔야 되는. 그래야 이 거리를 유지할 수 있어요. 어, 오늘 말씀 이십오 절 보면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그랬거든요. 저 잃어버린다는 동사의 헬라어는 아폴리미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완전히 파괴하다 이런 뜻이고 문법적으로는 죄귀형이라 그래요. 이거는 영어로 하면 셀프의 셀프. 누가 나를 완전히 파괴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스스로를 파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알의 밀알이 땅에 안 떨어, 썩어서 안 떨어, 안 썩어졌어요. 그럼 한 알 그대로 있으니까 아, 하나를 유지하고 있구나. 그건 착각이에요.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니라 뭐예요? 망가뜨리고 있는 거예요. 나를. 우리가요, 집착하는 순간 망가뜨리는 거예요, 나를. 돈에 집착하잖아요? 그럼 내 인생이 망가지는 거예요. 사람에게 집착하죠? 나도 죽고 그 사람도 죽는 거예요.
죽지 않아야 되겠죠. 그러려면 우리가 내려놔야 됩니다. 내 생, 욕망과 집착을 내려놔야, 내려놓는 그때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음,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 여러분 썩어지는 밀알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그대로 있으려고 스스로 파괴하는 일로 가고 있습니까? 결국에 언제가 제일 내 인생의 영광스러운 순간입니까? 아, 나를 내려놓고 나를 죽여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려고 결단하는 그 순간순간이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을 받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그런 순간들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기 위해 꼭 해야 될 게 있죠. 그건 기도입니다. 우리가 살아있잖아요. 어떻게 살아있는 사람 죽을 수 있습니까? 어렵죠. 그건 그 고통이, 살아있는 사람이 죽으려니까 얼마나 고통이 심하겠습니까? 죽는다고 하는 거는 고통스러운 일이죠. 주님도 그, 그 고통을 겪기는 마찬가지였어요. 이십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주님의 말씀이에요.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주님도 괴로운 거예요. 십자가 지려고 주님도 힘들어요. 근데 그 힘들고 괴로운 순간에 주님은 뭐 하셨느냐? 이십팔 절 이렇게 돼 있어요. 아버지요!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셨어요. 고통스럽고 힘든 순간에 기도하셨다고요. 그래서 자기를 죽이는 십자가를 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양영자 선수 아시나요? 청년들 아는가 모르겠어요. 천구백팔십팔 년에 올림픽 했거든요. 그때 우리나라가 최초로 금메달 땄어요. 탁구에서 중국 이기고. 그때 했던 선수가 바로 양영자 선수예요. 그 선수가 제가 한, 그분이 이제, 에, 그, 그 금메달 따고 좋았대요. 뭐 나라에서 상으로 아파트도 주고 연금도 주고 <laughs> 각각 돈도 좋았는데 되게 신기한 그 좋은 다음에 우울증이 찾아왔대요. 이 년 동안 우울증으로 완전히 뭐 계속 너무 힘들게 있다가 말씀 묵상하면서 이제 그 우울증을 이기고 그 모든 걸 내려놓고 몽골 선교사로 갑니다. 몽골에서 시골 지역에 선교사로 가서 십사 년을 거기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돌아오셨는데, 지난주에 그분의 간증을 들으면서 참 내가 은혜를 참 많이 받았어요. 그분이 운동선수 할 때는 뭐 부상이 많고 하니까 그렇게 힘들고, 선교사도 힘들잖아요. 우울증도 힘들잖아요. 그 힘든 순간순간에 힘을 주었던, 붙잡고 일어날 수 있던 하나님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은 뭐냐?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그러니까 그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나는 못해요, 할 수 없어요 하고 엎드려 고백할 때마다 하나님이 힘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겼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 나는 너무 부족하고 못, 못한다고요. 그럼 하나님 어떤다고 그랬습니까? 약한 자들을 편을 들어 강한 자를 이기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약한 자의 편이 되신 하나님이거든요. 그 약한 자의 편이 되신 하나님께서 그 약, 그 어려움을 이길 힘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절을 붙잡고 기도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 말씀, 그 말씀 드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잘난 척하는 거 교만이죠. 근데 잘난 척하는 것만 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낙심하는 것도 교만이에요. 왜 낙심하나요? 하나님 못 바라보니까 낙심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약한 자의 편이 되시는 분이니까, 분이니까 내가 지금 약하다고 생각하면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약한 모습을 아뢰는 거죠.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약한 자의 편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 못 바라보니까 낙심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낙심하는 것도 교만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고 넘어질 때 부족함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됩니다. 그럴 때 약한 자의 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간증을 제가 쭉 들으면서 그 성구를 많이 소개하셨는데 참 은혜가 된 성구가 있었어요. 시편 칠십일 편 이십 편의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아멘. 우리가 약하죠? 연약하잖아요. 때로 말씀대로 못 살 때가 많아요. 스스로에게도 실망하고 낙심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 어떻게 해요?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우리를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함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묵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 있는 곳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십육 절에 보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주님이 우리 보고 주님 따라오라 하셨어요. 그리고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 하셨습니까? 나 있는 곳. 주님이 있는 곳 거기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 말씀에 주님이 있는 곳이 어디겠어요? 골고다 언덕입니다. 십자가 지고 있는 그 순간이에요. 어. 그런데 말씀 묵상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주님의 생애가 거기서 끝나지 않았잖아요. 골고다 언덕이가 주님의 마지막 지역이 아니잖아요. 위치가 아니잖아요. 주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사도신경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거죠. 거기도 주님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자리와 하늘 보좌 우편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십자가의 자리는 바로 영광의 자리인 거예요. 우리가, 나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 이것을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서 나를 죽이고 힘들게 고통받는 그 자리가 힘든 자리만 되는 게 아니라 뭐예요? 가장 영광의 자리라는 거죠. 여러분, 그 자리를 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 그 영광의 자리 보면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